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박병순 장로님, 방순옥 권사님 성경금 사구역 구구역 구역 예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조속한 소멸을 위해, 다음 세대 믿음 회복을 위해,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부터 우리 유치부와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인데 하나님께서 또 빠지는 어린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부모들 마음 움직여 주셔서 다 유치, 유치부, 초등부 성경학교가 잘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사명 감당 우리 우리 합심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에 저희들이 또 하나님 앞에 모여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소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하나님 잠잠해져 하나님 소멸되는 듯 하더니 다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생겨서 하나님 이제 일주일씩 하나님 갑절로 또 하나님 확진자가 늘어나는 중에 있습니다. 주님, 이 코로나가 우리를 다스릴 힘이 없음을 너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백신도 치료제도 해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이 코로나를 다스릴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코로나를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더 이상 변이 바이러스가 생기지 않게 막아주시고 그 눈에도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 하나님께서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큰 믿음 주옵소서. 폐역하고 악한 세대를 이겨나가는 믿음이 우리 다음 세대를 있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유치부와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모든 어린이 다 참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코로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하나님 성경에 빠지는 어린이가 한 명도 없도록 우리 선생님들과 어린이들 모두에게 큰 은혜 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대전 선학교에 주신 사명 감당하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 기쁨되는 그런 제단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어서 속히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에 큰 믿음 주옵소서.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유치부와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에 큰 은혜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대전 선학교에 주신 사명 감당하는 제단 되도록 힘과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 듣습니다. 말씀 들을 때 성령님 임하여 주셔서 깨달음 갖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들을 때 주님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증거하는 부족한 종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정성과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구원받는 가정으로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달리다굼 할렐루야. 몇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 우리 먼저 이거부터 인사해야 되는군요. 예, 자, 꼭 일어나십시오. 음, 우리 어린이들이 아, 예배에 참여해서 아유, 그래요. 잘 왔어요. 반가워요. 아, 그런데 온 건 반가운데 이 아이들이 들을 설교를 해야 되니까 <laughs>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내가 보니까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어린이들 같은데 이 설교가 이래서 힘들어요. 예, 연령대가 예, 초등학교, 여기 중학교, 고등학교, 또 청년들은 따로 들으니까 어르신들, 예, 교회를 오래 막 육십 년, 칠십 년 다닌 분도 여기 계시고, 이제 제가 볼 땐 교회 몇 주 안 온 사람도 있고, 이들이 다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는 설교를 하려고 하니까 주여. <laughs> 더군다나 오늘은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해야 되는데요. 야고보라고 하는 분이 시험이라고 하는 걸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시험은 나쁜 게 아니다. 시험은 좋은 거야. 그거는 우리를 유익하게 하고 그 시험을 잘 견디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다. 이렇게 시험에 대해 좀 긍정적인 것들을 얘기를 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은 좀 부정적인 것들이 있어요. 오늘 시험에 대한 말씀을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째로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험을 당할 때, 시험이라는 거는 뭐 너무 다양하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험 당할 때가 있어요. 너희들 중간고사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기말고사 이런 시험, 국어 시험, 받아쓰기 시험. 요즘 받아쓰기 시험 하나? 시원하니? 해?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또 쭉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 힘든 일 생기는 걸 그걸 시험이라고 그래. 자, 그 시험을 당했을 때, 시험에 우리가 당했을 때 첫 번째는 책임을 하나님께 돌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십삼 절 전반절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 전반절만 제가 아멘 할 때까지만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아멘. 거기까지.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아, 이렇게 그 시험 받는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지 말라는 거예요. 본인이 잘못하고 내가 시험이 오는 이유가 많은데 그 중에 많은 부분들이 자기가 잘못해서, 자기가 어, 그릇된 행동해서, 자기가 실수해서, 그래서 자기의 부족함 때문에 오는 시험도 있는데, 시험을 그런 시험을 받으면서 하나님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하나님께서 아담하고 하와를 지으시고는 에덴 동산이라는 곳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거 다 먹어도 되는데 하나는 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뭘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 선악과는 먹지 마라. 왜냐하면 그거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거 먹으면 체해. <laughs> 그거 먹으면 알레르기 생겨. 그게 아니에요. 뭐였어요? 죽어. 그러니까 그건 먹지 마 그랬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고 자기들이 벗은 걸 알았어요. 죄 지는 걸 알았어요. 그 숨었어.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아담아, 어딨냐? 하나님, 제가 숨어 있어요. 왜? 부끄러워서요. 왜? 뭐가 부끄러운데? 아, 내가 벗은 게 부끄러워요. 그 전까지는 마음이 깨끗해서 벗어도 하나도 부끄럽지 않았는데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죄된 마음이 들으니까 이게 정욕적인 생각이 드니까 이게 벗은 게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왜 그거 먹었어? 그랬어요. 그러면 그때 아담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먹지 말라는 거 먹어가지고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용서를 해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만들어줘 나한테 보내준 저 여자가 먹게 했어요. 저 여자가 먹으라 그랬어요. 그 여자가 누구야? 예, 하와야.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저 여자가 내게 주어서 먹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나 혼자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 여자 만들어가지고는 저 여자 보내서 저 여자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저 여자 안 보냈으면 나 안 먹었을 거예요. 책임을 누구한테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와에게 물었어요. 하와야, 너 왜 그거 먹었어? 그랬더니 하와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저 뱀이 나한테 먹으라 그래서 나 먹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왜 하나님 죄를 만들어가지고 죄가 나를 유혹해가지고 해서요. 하나님이 죄 안 만들었으면 나 먹지도 않았을 텐데. 그 책임을 다 누구에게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자기들이 욕심에 미혹돼가지고 자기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그 책임을 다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은 에덴 동산을 쫓겨나고 영원히 사는 생명 속에서 죽음을 경험하는 인생이 됐어요. 그런데요, 다윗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어린아이들이 있어서 좀 미안한데, 다윗이 왕궁을 거닐다가 밧세바라는 여자가 목욕하는 걸 보고 나쁜 마음이 생겨서 밧세바를 불러다가 강제로 잠자리를 하고, 그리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남편을 죽였어요. 그리고는 완전 범죄, 아무도 모르겠지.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다윗, 당신 말에 왜 그렇게 나쁜 짓 했소? 그렇게 얘기했을 때 다윗이, 하나님, 아니 왜 밧세바가 거기서 목욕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왜 내가 그 왕궁을 거닐게 해주셨어요? 아, 내가 그냥 계속 잠잤으면 되는데 왜 저녁에 잠 깨게 해가지고 잠이 안 오니까 왕궁에 왔다 갔다 하다가 여자 옷 보는 거 왜 그렇게 눈에 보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나쁜 녀석이에요. 내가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막 하나님과 회개했어요. 다윗이 용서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래서 밧세바 첫 번째 아이는 죽었지만 두 번째 솔로몬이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게 있어. 그런데 그걸 자꾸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원망하게 돼. 이거 잘못된 거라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 서울을 올라갔어요. 장인어른 추도식이 있어서, 장인어른 이제 묘지가 묘가 동두천에 있어요. 그 동두천에 가서 가족들하고 그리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리고는 내려오다가 서울에 우리 아이들 있으니까 저녁을 같이 식사하고 내려와야겠다. 그래서 저녁 때 아이들하고 집에 가서 같이 저녁을 먹고, 그리고 이제 대전으로 내려오려고 딱 차, 차를 골목길에 있는데 이렇게 그 어린이집이 있는데 옆에다 차를 주차해 놨거든요. 그 주택단지 아니니까. 그 나갔는데 차가 없어. 어? 어떡하지? 내 차! 그래가지고 보니까 벽에 뭐가 요만한 종이가 붙어 있어. 보니까 내 차를 견인해 갔다는 거야. 이게 뭐지? 와! 그래가지고 거기 써 있는 대로 전화를 했더니 얘 견인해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여기가 주택단지 아니에요. 내가 길거리에 세우는 것도 아니고 다른 데 하는데. 그런데 누가 신고를 했대. 그래가지고 누가 신고를 했기 때문에 구청에서 차를 보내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야, 그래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거기 붙여있는 대로 해가지고 택시 타고 그리고 가가지고 견인비, 주차비 돈을 내고 돈 내면서 제가 거기 있는 사람한테 물었어요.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겁니까? 그랬더니 누군지는 얘기 안 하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요 그냥 견인 안 합니다. 신고 들어와서 견인해 간 겁니다. 그 누가 신고를 했대. 어느 놈이요? <laughs> 어느 놈이 그런 거야? 어? 그런 마음이 막 얘기가 드는 거야. 아니 내가 길거리에서 세워놓은 것도 아니고 주택 단지 안에다 세워놨는데, 그리고 서울은 가면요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지정 자기 이렇게 거기 이름 전, 번호가 있어요. 그 자기 차만 거기 해야 돼. 거기도 아니야. 그냥 코나 도는 쪽에 그렇게 세워놓은 건데 거기를 누가 왜 그러니까 누군가 거기에 자기가 차를 세워야 되는데, 야 차를 그러면 제가 야 그러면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차 번호가 앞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번호 보고 아 여기 제가 차 대는 곳인데 차를 댔으니까 좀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내가 차를 빼주실 거잖아요. 그러면 혹시라도 뭐 시비가 붙고 뭐야 내 어 거기 제잖아 그럴까 봐 아예 신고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아 견인해 가면 견인비 자기가 돈 버니까 아싸 그리고 차를 가져간 거예요. 야, 그 차를 갖고 그리고 대전으로 내려오면서 야 서울 사람들 정말 못됐다. 정말 자기가 거기 주차를 해야 될 것 같으면 그 앞에 있는 주차장 거기 번호인데 전화해서 여기는 제 공간인데 주차하셨으니까 주차 좀 차 좀 옮겨주세요. 그러면 내가 옮겨줄 텐데 그거를 신고해가지고 와 딱지까지 날라와요. <laughs> 그저께 딱지도 날라왔어. 그래가지고 견인비, 주차비, 딱지비까지 하니까 한 십만 원 정도 돈이 나가는 거예요. 야, 사람 못됐다. 정말 사람들, 서울 사람들 못됐다. 내가 서울 사람들 내려오면서 대전까지 오면서 막 원망했어. 어느 인간이 그랬을까? 서울, 그 서울이란다. 그 어린이집 거기 담벼락에 세워놨는데 어린이집에서 신고를 한 걸까? 아니면 제가 차 가지고 오, 차 어디 갔어? 막 그런데 앞에 남자 두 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오, 관심 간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얘기하더라고요. 이 인간들이 신고를 한 건가? 왜냐하면 내가 어, 내 차 어디 갔어? 어, 이거 뭐지? 막 이러면 어, 왜요? 뭐, 뭐 이렇게 할 텐데 시침 따고 자기들 막 이러는 거 의심도 가기도 하고. 근데 보세요. 그리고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생각해요. 말씀이 나하고 똑같대. 누가 잘못한 거예요? 제가 잘못한 거죠.
딱지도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가 막혀서, 아니 견인비에 주차비까지 했는데 딱지까지? 여기가 뭐가 잘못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은 카카오톡으로 와서 제가 전화했더니 구청에서 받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거기는 이면도로예요. 그러면서 노란 선으로 그려져 있다는 거야. 아니 여보쇼, 여기 주택단지 안이에요. 옆에 다 원룸들 있고 다 원룸촌 있고 다 여기 주택단지 안에 무슨 이면도로예요? 했더니 그냥 그렇대. 그래가지고 신고 들어왔기 때문에 한 거래요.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지금 견인비하고 도하고 그랬더니 그 전화 받은 분이 아유 어떻게 해요? 그런데 딱지비도 날라가요. <laughs> 얼마요? 그랬더니 삼만 팔월 말까지 삼만 이천 원 내시면 삼만 이천 원이에요. 아우 정말 해도 너무하네. 제가 그랬더니 아유 어쩔 수 없어요. 거기가 이면도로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래놨는데 저 보세요. 누가 잘못한 거라고요? 제가 잘못한 거죠. 그런데 저는 누구를 원망했어요? 신고한 사람. 그리고 아니 주택단지까지도 와가지고 끌고 가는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딨나? 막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까지는 원망은 안 했어요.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부주의하고 내가 잘못해서 생기는 이런 여러 가지 손해나 어려움들 이런 걸 우리는 사람을 원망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어떤 때는 누구도 원망해요? 하나님을 원망하게 돼요. 오늘 야고보 선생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시험을 당했을 때 하나님 향해서 원망하지 마라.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지 마라 그랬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는가? 우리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왜 우리가 시험 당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 이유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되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해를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때로 그 하나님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때 우리를 골탕 먹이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시험을 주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시험 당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과학자가요, 나비가 꼬치가 돼가지고 꼬치 속에서 나비가 나오는 걸 봤어요. 연구하는데 보니까 꼬치 뭔지 아시죠? 예, 그 꼬치에서 나비가 나오는데 이렇게 막 해가지고 구멍이 막 나니까 거기서 꼬치가 막 그, 그 나비가 막 나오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아이고, 저 조그만 구멍에서 나오려고 참 애를 쓴다. 그래가지고는 이 과학자가 그 칼로 이렇게 그 꼬치 구멍을 조금 더 째줬어요. 그러니까 나비가 나오는 게 훨씬 쉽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나와가지고 촥 나비 날개를 다 펼쳤어. 그러니까 과학자가 그래, 훨을 날아라. 그랬더니 이 나비가 날아갈 줄 알았는데 나비가 날아가다가 푸득, 나비가 푹 자꾸 쓰러지는 거야. 어? 이 나비가 왜 날리지를 못하고 왜 자꾸 쓰러지지? 그래서 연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왜 그랬느냐? 이 나비가 꼬치가 이제 그 안에서 꼬치가 돼서 나비가 되면 날개가 펴지기 전에 모든 에너지가 어깨에 와 다 있대. 그러면서 어깨에 이 힘이 있는데 그걸 막 헤집고 나오는 동안 이 어깨에 있었던 에너지가 몸으로 다 퍼지고, 그리고 비집고 나오면서 날개를 펼 때 날개 끝에까지 힘이 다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구멍에 막 비집고 나오는 동안 어깨에 뭉쳐 있었던 에너지가 몸과 날개 끝에까지 다 퍼지니까 그렇게 고생을 해가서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날개짓을 하면 날개 끝에까지 힘이 가기 때문에 훨을 날아가는데 이 과학자가 그걸 모르고 나오는 걸 막 힘들어하니까 칼로 쭉 째지니까 나오는 건 편했어. 그랬는데 이 어깨에 있는 에너지가 몸하고 날개 끝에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어깨 깡패가 된 거야. 어깨 힘만 세졌어. 이러니까 날개짓 하면 힘이 안 되니까 그냥 앞으로 쏟아지고 쏟아지고. 이 과학자가 그걸 알고, 야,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조그만 구멍으로 이 나비가 막 몸부림쳐 나오는 게 그게 고생스럽지만 그걸 통해서 이 나비가 활을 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에 큰 힘든 시련을 줘요. 아픔을 줘요. 괴로움을 줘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아파가지고 막 끙끙거리고, 그거 시험을 견디기 위해서 내가 막 참고 눈물 흘리고 막 그러면서 믿음은 자라고 성품은 성숙되고 인생에 대한 의지는 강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렇게 선하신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시험을 줄 때 하나님 왜 이런 걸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원망을 해야겠어요? 하지 말아야겠어요? 예? 하지 말아야겠죠? 예. 설교가 어린아이 같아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네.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얘네들한테 설교를 해야 돼요. 개예배를. 내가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머리가 지난주부터 머리가 찌끈찌끈 아플 정도예요. 어떻게 해야 이 아이들한테, 그것도 자족에 대한, 아휴, 애들 설교 주제가 자족이에요. 얘네들이 뭘 자, 자족이 뭔 줄 알아.
그런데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내가 지금 막 고민했는데 오늘 어린아이가 와서 조금 설교를 어린아이 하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자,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봐야 돼. 우리 십사 절 십육 절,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아멘. 사람이 시험을 받는 이유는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그랬어요. 아까 좀 아까 아담과 하와를 얘기를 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그게 먹음직스러웠어요. 무슨, 그게 무슨 마음이에요? 먹고 싶은 욕심이에요. 사단이 거기에다가 부채질해서 너 그거 먹으면 누구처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만큼 되려고자 하는 욕심에 그걸 먹었다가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을 생각해 보세요. 욥은 많은 시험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을 원망할 이유가 되게 많은데 원망하지 않았어요. 재산 다 날아갔어요. 사랑하는 열 남매 다 죽었어요. 자기 몸 병들었어요. 그런데도 뭐라냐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다. 자기가 주인이 아니란 생각을 가지니까 재산이 날아가도 시험 들지 않는 거예요. 자식이 내 소유물이라고는 생각을 갖지 않아요. 누구 거라고? 하나님 거라는 생각하니까 자식이 열 명이 다 죽었어도 내가 절망과 낙심과 하나님 향해서 원망과 비난하지 않아요. 욕심이 없으니까 시험에 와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예요. 어떤 랍비 사랑하는 두 아들이 죽었어요. 랍비가 외출한 사이에 두 아이가 사고로 죽었어요. 랍비 아내가 남편이 들어오면 이 남편한테 두 아들이 죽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남편이 얼마나 충격을 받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남편이 돌아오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보, 내가 당신한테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이 당신한테 보석 두 개를 맡겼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와가지고 그 보석을 맡긴 보석을 주시오. 그러면 줘야 되나요? 주지 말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랍비가 아무 생각 없이 아유, 그건 당연히 돌려줘야지. 주인이 달라고 그러는데 돌려줘야지. 안 주면 그건 도둑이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랍비 아내가 여보, 하나님께 주신 보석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달라고 해서 하나님이 갖고 가셨어요. 그리고는 두 아들이 사고로 죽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랍비가 아내가 얘기했던 그 의미가 무엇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우리가 욕심이 있을 때는 그 욕, 시험을 사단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험이, 욕심이 없이 시험을 당한다면 사단이 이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욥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라고 그 고백을 갖고 욕심이 없으니까 그들은 시험이 와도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욕심이 있으니까 시험이 올 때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주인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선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절대로 나쁜 곳으로, 힘든 곳으로 보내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러분의 인생에 시험을 당했을 때 그 시험이 하나님 때문에 온 거라고 불평과 원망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스스로 부족하거나 또 잘못해서 시험 드는 일이 없도록 매사에 조심하시고, 혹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이 당했을 때는 그 시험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인 걸 깨달으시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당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의 마음을 쏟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과 원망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시험 당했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더 지혜로운 사람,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사람, 더 성숙되고 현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시험 들어 하나님 범죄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